안녕하세요, 푸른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한남동 한가운데 위치한 하이엔드 오피스텔 브라이튼 한남입니다. 브라이튼이라는 브랜드 하면 브라이튼 여의도로 잘 알고 계실 텐데, 사실 브라이튼한남 같은 경우에는 말도 안 되는 통창과 이 한강뷰 때문에 굉장히 인기를 얻고 있는 곳입니다. 총 지하 팔 층부터 지상 십육 층까지 구성되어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삼 층부터 십삼 층까지 위치해 있어요. 게다가 오늘 보여드릴 공간, 바로 인기가 가장 많다는 G타입입니다. G타입이 가장 인기가 많은 이유는 어느 공간에 들어가서라도 한강이 확 보이기 때문이에요. 전용 면적은 이십오 평, 방이 두 개, 화장실 두 개가 있는 구성이라서요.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독신 가구한테도 굉장히 적합한 모델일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방을 구경하러 가보실게요. 자, 이 공간은 현관문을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전실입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오른쪽에 이렇게 긴, 긴 공간으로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살균기, 아래는 슈드레서가 있어요. 회식 갔다 오시면 고기 먹고 냄새 벨 수 있는데, 그럴 때 바로 이 공간에 넣어주시면 냄새 싹 빠지고 신발도 고급스럽게 보관할 수 있다는 점, 살균기도 마찬가지겠죠. 현관에서 들어오다 보면 중문이 있어요. 중문은 프라이버시와 냉난방 효율을 지켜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쭉 들어오다 보면 바로 왼쪽에 수납 공간 길게 있어서 바로 겉옷이나 외투 이쪽에 넣어둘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스타일러 위치해 있습니다. 네, 우리 겉옷이나 신발 같은 경우에는 다 이쪽에서 처리하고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굉장히 동선의 효율성을 구성, 고려한 옵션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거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에 가장 눈에 띄는 점, 바로 양측에 위치한 탁 트인 view입니다. 이렇게 넓은 통창 덕분에 남쪽에는 한강뷰 잘 보이고요. 오른쪽에는 연예인도 많이 산다는 유엔빌리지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채광이 굉장히 훌륭하고요. 남향을 보면서 한강을 확 조망할 수 있는, 밤에도 야경이 너무 예쁜 그런 특징이 있는 호실입니다. 거실 층고를 보시면 굉장히 높아요. 이게 아파트보다 훨씬 높은데 이 점 육 미터라고 하거든요. 개방감이나 쾌적함 측면에서도 아파트보다 훨씬 뛰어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에는 바로 거실과 이어져 있어요. 여기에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 히든 도어인데요. 이렇게 히든 도어를 열어서 부엌을 쓰지 않을 때 어이구, 이렇게 닫을 수 있다는 점. 사용하지 않을 때 딱 가릴 수 있는 이 히든 도어 때문에 인테리어 신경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히든 도어를 닫고 나면 바로 옆에는 냉장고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게 인테리어를 하나로 이렇게 연결을 해놨다 보니까 이게 냉장고인지 뭔지 빌트인이라서 잘 모른다는 장점도 있고요. 또 이쪽 부-, 이쪽에 주방 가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탈리아 브랜드 다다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빌트인 옵션 삼성 광파 오븐 들어가 있고 삼성 인덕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따뜻한 색깔의 인테리어와 디자인 덕분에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갖춘 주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브라이튼 한남만의 특별한 공간이 있어요. 바로 바이오필릭 큐브라는 곳입니다. 바닥을 보시면 자갈이, 자갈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위쪽에는 이렇게 큰 통창이 이루어져 있어요. 덕분에 여기 이 공간에서는 다들 화분 같은 거, 식물 같은 걸 키우기도 하고 이쪽에 티 테이블, 작은 테이블을 놓고 뭐 간식이나 업무를 보시면서 한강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마스터룸 보여드릴 건데요. 가장 눈에 띄었던 거 바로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이 따뜻한 색깔의 원목 바닥, 고급스러움과 따뜻한 공간의 느낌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쪽에서도 보이는 이 길다란 통창 덕분에 한강뷰는 제가 어느 호실에 가든 보인다고 했잖아요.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방 어디를 가도 한강이 확 보이기 때문에 마스터룸에서도 당연히 이렇게 널찍한 한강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벽면도 도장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세련된 그런 인테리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만족스러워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스터룸의 진짜 특징 중에 하나가 드레스룸이 없다는 건데, 이 드레스룸이 없어서 당연히 단점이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덕분에 한층 넓은 공간을 만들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쪽부터 이쪽 공간까지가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기존의 드레스룸을 따로 하나 빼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여기 실거주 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부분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았습니다. 그리고 마스터룸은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쪽 현관에서도 들어올 수 있고 반대쪽 거실에서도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이중구조, 순환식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스터룸 안쪽으로 오시면 화장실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화장실의 특징은 건식, 습식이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점이에요. 세면대 공간은 건식 구조, 그리고 샤워실과 볼일 보는 공간은 습식 공간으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덕분에 깨끗하고 깔끔하게 유지가 가능하다는 거죠. 세면대 공간 보시면 이쪽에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여성분들 필요하신 뭐 에어랩이라던가 아니면 화장품들 넉넉하게 놓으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도 넉넉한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벽면을 보시면 대형 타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각적으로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고요. 관리와 유지에도 굉장히 편합니다. 이 공간은 서브 룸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G타입은 어느 방에서도 어느 위치에서도 한강이 보인다고. 여기도 탁 트인 통창에 한강뷰, 한남대교view가 보인다는 게 강점입니다. 그리고 이 공간 서브 룸 같은 경우에는 드레스룸이 따로 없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이고요. 그 덕분에 공간을 좀 여유롭게 확보를 할 수 있었고, 이 공간을 홈 오피스로 활용한다거나 아니면 뭐 서재, guest room으로 쓰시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복도에는 세탁기와 건조대가 있는 워시타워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게 생활 동선에도 매우 효율적이고 외부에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인테리어적 완성도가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장문을 닫아버리면 여기가 워시타워 공간인지도 전혀 모르거든요. 그래서 인테리어를, 인테리어에 신경 쓰시는 분들이 가장 만족스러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도 이 워시타워 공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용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용 욕실 같은 경우에는 세면대와 변기만 위치한 깔끔한 구성입니다. 동선에도 굉장히 효율적인데 입구에서도 들어올 수 있고 서브 룸에서도 바로 나왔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마스터 룸에 있던 욕실과 마찬가지로 큰 대형 타일과 또 black and white 인테리어로 이루어져 있어서 깔끔한 디자인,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지금까지 브라이튼 한남의 G타입 오피스텔을 한번 같이 살펴보셨는데요. 여기는 아름다운 한강뷰와 함께 호텔 수준의 컨시어지 서비스, 그리고 배산임수라는 입지, 여기에다가 도심 속에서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는 view까지 이 모든 걸 한 번에 갖춘 하이엔드 오피스텔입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나 예약은 푸른달 공인중개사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